자, 다들 아시겠지만 유튜버 산실 샌드박스 NFT 게임 사업에도 뛰어든다. 이게 나는 잘 모르겠어. 이건 슈퍼마리오
귀엽긴 하네. 근데 산실 누구지?
슈퍼마리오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왜 이런 걸 자꾸 들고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찬양한 트위터 창업주 잭 도시 대규모 손실이 이제 불가피하다.
아, 이제 손해 중이신가?
아, 근데 나는 과연 손실일까 이분들이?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뭐 이제 이런 비트코인을 찬양했던 대기업들 오너들이 대규모 손실을 보고 있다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근데 얘네들이 진짜 단기 흐름을 보고 과연 투자를 했을까? 미래 산업을 보고 투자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단기적으로는 손실일 수 있어도 크게 보면은 시대의 흐름을 타고 가시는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뭐 손실, 지금 당장 손실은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시장은 지금 위축되고 있지만 파이는 좀 커지고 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한국은행도 디지털 화폐 발행 성공하고 뭐 이제 디지털 화폐로 가는 타점이고, 그다음에 증권사도 암호화폐 custody가 지금 계속 지금 하나 둘씩 생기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시장 가격적인 시가총액 정도는 줄어들 수 있겠지만 여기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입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처음에 입구가 하나였다면 지금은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입구들이 많아지고 있죠. 과거에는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이제 암호화폐를 접할 때 무조건 이제 거래소를 이용해야만 했는데 이제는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고도 이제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는 매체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파이는 점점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죠. BTC 이제 2030년에 130만, 36만 달러까지 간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랬더니 금 시총 정도 이제 절반만 돼도 갈 수 있다.
라고 이제 아크인베스트라고 우리 돈나무 누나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나온 보고서네요.
아, 그렇죠. 약간 그 희망 뿜뿜.
그렇죠.
요즘에 돈나무 누나가 과거에 테슬라로 뽕맛을 봤잖아요.
그쵸.
테슬라 투자에서 엄청난 수익을 받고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크인베스트에 이제 투자를 했는데 형 누나는 네, 지금 마이너스 40%, 50%.
손해가 엄청나던데 아크인베스트 돈 누나 펀드.
예. 장난 아닙니다.
그쵸. Active ETF라서 본인이 사고 싶은 것만 사시거든요.
예.
근데 사시는 것마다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개고통입니다.
사시는 거마다 이제 약간 그 미래지향적인 것만 사십니다. 그러니까 우량주 종목, 야, 삼성전자, 애플은 그거 쓰레기라고 그 스테이블 아니야?
아, 그렇죠. 쓰레기야. <laughs> 그렇죠. 그거는 이제 적금이다. 애플은 적금이다 하면서 욕하시는 분이고 이제 공격적인 것만 하시는데 너무 미래를 보셨나? 요즘은 떨어지더라고.
아, 믿어야 되나?
아, 믿어도 되려나?
암튼 여기서 나온 결과는 136만 달러 간다라고 얘기하는데 너무 고집이 세세요. 그러니까 테슬라 하나로 진짜 유명세를 탔다가 다른 종목들은 전부 다 나가리 되면서 욕을 굉장히 처먹고 있고, 또 여기에서 베팅하는 거를 가지고 반대 매매하시는 분들 있죠.
네. 나가리요.
반대 누구냐, 빅쇼크라는 영화의 주인공이었던 그분은 누나가 사면 나는 숏을 거는 펀드도 많이 있죠.
아, 그런 ETF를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너무 많이 여기서 너무 많이 사는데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야 이거 개꿀이다. 아크 인베스트 이제 반꿀띠 해가지고 이제 <laughs> 반대 매매.
그래서 샤크 ETF라고 이제 셀 아크 인베스트라는 ETF로 만들어서 반대로 해서 수익 보는 그런 분들도 나왔습니다.
네, 맞아요. 그만큼 이 인지도가 조금 없어지긴 했지만 너무 이 정도까지 가능할까? 저는 불가능할 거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희망적인 뉴스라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네네.
그 다음에 비트코인 37,000달러 지지하면 4만 달러까지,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말 아닌가 해서 갖고 왔어요.
네. 근데 요즘 이거 저거 뉴스사잖아요.
네.
뉴스사에서 요즘 돈 받고 차트 리딩 하는 게 너무 웃기던데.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 뉴스 올려주는 데서 야, 나도 할 수 있어. 37,800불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 쳐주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
<laughs> 그쵸.
아, 바로 가능합니다.
여기 저 이거 아닌가? 선 하나 찍 그어놓고 여기 지지해주면 올라갈 거고 지지 못하면 떨어질 거야. 이거 양방향.
<clears throat> 아니, 선생님, 선을 하나 끄셨으면 고수입니다.
네네.
저 사람들은 선을 열 몇 개씩 그어요.
아, 네. 이렇게 그어놓고 올라가면 이제 여기 지지하면 올라갈 거고 지지하지 못하면 떨어질 겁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이 더럽게 많습니다. <laughs> 여기를 왜 이거를 의미 없는, 이거 의미 없는 선이거든요.
그렇죠. 웃겨.
이것도 별로 의미 없는 건데 이거를
스타트가 왜 저긴지도 이해가 안 돼.
그거는
아, 고수시겠죠.
이해하면 안 돼요.
예, 고수시겠죠.
이런 건 이해하면 안 돼요.
아, 그렇죠.
예, 본인 입맛대로 긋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런 거라고. 여기서 이렇게 쫙 선을 이렇게 일단은 어떤 식이냐면, 자, 선을 이렇게 쫙 긋습니다. 이렇게 쫙 긋고, 야, 여기가 저점이야. 여기 깨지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깨지면은 또 이제 선 이렇게 긋겠죠.
아, 그렇죠. 하나 더 끄던데.
<laughs> 또 긋겠죠. 또 떨어지면 이렇게 그어서 또 긋겠죠. 뭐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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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놓고, 뭐 아무튼 자기 꼴린 대로 그리는 게 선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게임업계에 연행되는 그 이제 쌀먹 게임들 있잖아요. 이용자가 아닌 게임사만 돈 버는 구조다라고 이제 게임업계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맞는 말이에요.
그죠.
이게 진짜 이 쌀먹 게임들이 진짜 우리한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갖고 와봤고, 그다음에 금융시장 혼란의 안전자산 금이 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많이 좀 부상을 하고 있는데, 금을 사 모으는 건 괜찮지만 저는 비중을 그래도 지금은 비트코인으로 더 넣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오히려 지금 비트가 너무나 이제 저렴하죠.
예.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가격이다.
이 정도면 싸지.
싸다 싸.
아이, 그럼.
그래서 너무 좋아요.